CT는 엑스레이라는 방사선을 이용해서 빠르게 영상을 얻는 검사입니다. 뼈나 석회 같은 것들을 잘 보여주고 폐나 장과 같은 움직임이 있는 그런 장기의 영상을 얻는 것도 수월합니다. 반면에 MR은 자기장 내에서 전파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영상을 얻는 검사이고, CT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지만 다양한 기법으로 촬영을 하면서 그 연부 조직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탁월합니다. 예를 들어 골절이 의심되는 환자라면 CT를 촬영해서 뼈를 보는 것이 조금 더 좋습니다. 만약 근육이나 인대 손상을 평가하고자 한다면 MR을 촬영하는 것이 적절하겠고요. 또 뇌출혈이 의심되는 환자라면 CT를 빠르게 찍어서 출혈 유무를 보는 것이 좋겠고, 뇌경색이 의심된다면 CT보다는 MR로 경색을 평가하는 것이 적절합니다. 결론적으로 무엇을 더 잘 보고자 하는가에 따라서 CT를 찍을지 MR을 찍을지 또 어떤 기법으로 검사를 할지까지 결정하게 됩니다.